광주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한 그날, 우리들의 여행은 이미 특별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배고파요? 예.
성인 발달장애인들과 뇌성마비 발달장애인 친구까지 함께하는 여행이었기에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한마음이 되었다.
그지? 그래도 비행기 타니까 다행이지?
광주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제주에 도착하자 파란 바람이 먼저 우리를 반겼다. 월정리 해변에서는 눈부신 바다와 부드러운 모래가 우리 발자국을 품어주었고 바닷바람을 맞으며 모두가 환하게 웃었다. 김녕 미로공원에서는 길을 찾느라 서로를 부르며 손을 흔드는 모습이 놀이처럼 즐거웠다. 루지 테마파크에서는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순간 장애도 벽도 사라지고 모두가 어린아이처럼 환호했다. 테디베어 하우스 테지움에서 귀여운 곰인형들과 사진을 찍으며 우리는 웃음을 멈출 수 없었다. 사진 속에는 곰인형보다 더 빛나는 우리들의 미소가 담겼다. 이어진 점보 빌리지에서는 거대한 코끼리와 함께 추억을 남겼다. 코끼리에게 먹이를 주며 겁을 내던 모습이 이내 즐거움으로 바뀌어 모두의 마음이 따뜻하게 하나가 되었다. 서커스 공연의 화려한 불빛과 아찔한 묘기는 우리에게 환상의 세계를 보여주었다. 제주 동화마을에서는 마치 동화 속 주인공이 된 듯 골목골목을 거닐었고 분홍빛 물결처럼 펼쳐진 핑크뮬리 앞에서는 가을의 제주를 온전히 마음에 담았다. 바람에 흔들리는 꽃과 우리의 웃음소리가 한데 어우러졌다.
제주 해녀박물관에서는 바다를 삶으로 품었던 해녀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바다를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낸 그들의 삶이 우리에게도 용기를 건네주었다. 이어서 김녕 신비의 바닷길에서는 바다가 갈라져 길이 열리는 기적 같은 순간을 직접 걸으며 우리 앞에도 이렇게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구나 라는 희망을 느꼈다. 여행의 마지막 날 삼양해수욕장에서 파도와 모래를 마음껏 느끼며 우리의 발자국을 남겼다. 바닷가에 앉아 서로를 바라보며 나눈 웃음은 여행 내내 쌓아온 행복의 결정체였다. 맛과 멋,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다양한 체험과 즐길거리, 단순한 제주 여행이 아닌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며 친근한 벗으로서 같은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함께 걸으며 함께 웃으며 만들어낸 모든 날 모든 순간이 따뜻한 시간이었던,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이자 다시 살아갈 힘을 만들어준 시간이었습니다. 여행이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새로운 시작이 피어난 여행이었습니다. 도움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